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입니다. 오늘은 속일사를 보겠습니다. 거짓말할 사라고도 합니다. 병불염사란 말에서 사가 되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병불염사를 용병에 있어서는 적을 속이는 것도 싫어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전쟁에서는 속임수도 꺼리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때 병불염사는 군불염사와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위의 한자를 보겠습니다. 속일사. 위의 한자에서 말씀언이 부수가 됩니다. 총 십이 획입니다. 위의 한자를 보기 전에 속일사, 속일사가 사용된 단어를 좀 보겠습니다. 사취, 남의 것을 거짓으로 속여서 빼앗는 거죠. 사기도박, 속임수를 써서 승부를 조작하는 노름입니다. 사언, 거짓말이죠. 사칭, 이름, 직업, 나이, 주소를 거짓으로 속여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사칭, 즉 경찰 사칭, 공무원 사칭 이런 말이 생겨난 것이죠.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위에 한자 전체가 속일사입니다. 이때 말씀언과 오른쪽은 잠깐사입니다. 그리고 지을 작자 삼백사 번 영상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말씀언, 저는 오이마로 씁니다. 써보겠습니다. 오, 한글 모음 오와 닮았죠. 한자 일, 이, 삼, 사, 이. 그리고 입구는 가나다라 마, 마로 봅니다. 그래서 오이마를 말씀언이기 때문에 언으로 봅니다. 언. 그리고 오른쪽은 사람인이 옆으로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된 것을 저는 서로 봅니다. 서. 그리고 한글 모음 야. 이때 서야. 서를 시옷으로 보면 기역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야. 두 개가 합하면 샤같이 보입니다. 한글 샤처럼 보이죠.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합니다. 써보겠습니다. 샤. 그러면 언샤가 되겠죠. 언샤. 발음하기 전에 언사, 말이나 말씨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유의어로서는 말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언사와 빗대어서 언샤, 사기꾼의 거짓말은 속임수 언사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발음하면 기억이 높아지겠습니다. 사기꾼의 거짓말은 거짓말할 사이기도 하니까요. 속임수 언사입니다. 속일사니까요. 그러면 발음해 보겠습니다. 언샤 언샤 속일사, 언샤 언샤 속일사, 언사 언사 속일사. 써보겠습니다. 언, 오이마, 오, 이, 마. 말씀언, 언, 샤, 언샤, 속일사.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